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 읽어주는 아재, 커피아재 이원장입니다. 커피 알고 즐기면 더 맛있다. 오늘은 커피는 산성일까 알칼리성일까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몸에는 이제 알칼리성이 좋다라는 얘기들, 알칼리 식품 좋다라는 얘기들을 자주 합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산이라든가 알칼리를 구분하는 어떤 부분은 이제 수소 이온 농도라는 pH, 영어로 이제 pH로 적고, 대부분 이제 P를 소문자, H를 이제 대문자로 적는데 가끔 이제 폐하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폐하라고 발음하는 거는 독일식 발음입니다. 그래서 영어식 발음은 pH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그 물에 있는 녹아있는 수소 이온이 많아요. 그러니까 H 플러스 이온이라고 그러는데요. 수소 이온이 많으면은 이거는 이제 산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수소 이온이 아닌, 그러니까 수산화 이온에서 OH 마이너스가 많으면은 이거를 이제 알칼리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 pH는 0에서부터 14까지 있는데 0이면은 이제 보통 이제 황산이 0 정도 돼갖고 수소 이온, 그러니까 강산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성소다 같은 경우에는 pH 14 해갖고 강 알칼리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성은 pH 7을 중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몸은 사실은 중성은 아니에요. 중성은 아니고 약 알칼리 7점 몇 정도라 해갖고 7.2, 7.3 정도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우리의 몸은 이제 체액은 약간 약 알칼리, 중성은 아니고 약 알칼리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음식을 먹으면요, 그 음식에 의해서 이 체액의 어떤 pH가 낮아지는 음식을 갖다가 우리는 산성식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이제 알칼리도를 유지를 한다면은 그거는 알칼리성 음식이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산성식품하고 알칼리성 식품을 구분하는 방법은요, 신맛 이런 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신맛이 나면 이거 산성식품이고 시지 않다, 그럼 이거 알칼리성 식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커피 같은 경우에는 pH 5 정도로 해서 약 산성에 가깝습니다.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먼저 <laughs> 말씀드리면은 커피는 알칼리성 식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커피 마시면은 위산이 막 속쓰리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신물 나오고 막 그러는데 그거 산성 아니었어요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커피 자체는 산성입니다. 근데 이제 그 식품으로 본다면 알칼리성 식품 부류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산이 과다되는 거는 커피에 있는 커피 자체의 어떤 산도보다는 카페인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알칼리성 식품은 뭐고 산성 식품은 뭐냐? 예, 알칼리성 식품이면은 먼저 이제 식품을 연소를 해야 됩니다. 연소하고 이제 남은 재를 봤을 적에 재에서 이제 황이라든가 인의 어떤 성분이 많은 것들은 대부분 산성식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연소한 재에서 칼슘, 칼륨, 나트륨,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많은 어떤 식품들은 알칼리성 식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산성식품을 먹었을 적에 이제 인이라든가 피, 그 다음에 황, S 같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몸의 산도를 떨어뜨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약 알칼리 유지를 해야 되는데 약 알칼리를 약간 중성 쪽으로 아니면은 산성 쪽으로 가깝게 하기 때문에 알칼리성 식품, 아니, 산성식품들이 몸에 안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성식품은 대표적으로 쌀, 보리, 옥수수 같은 곡물하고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육류, 그 다음에 해산물이라든가 낙농제품, 그리고 이제 술이 보통 이제 산성식품에 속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알칼리성 식품 같은 경우에는요, 양배추, 시금치, 감자 같은 채소류, 그 다음에 과일류, 그 다음에 이제 버섯류도 이제 알칼리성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커피는 물질상으로 보면은 이제 산성입니다. 예, 약산성이지만은 실제로 식품 분류로는 알칼리성 식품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커피는 산성일까 알칼리성일까라는 주제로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